안녕하세요, 토토라디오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이제 공책에다 한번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 경기로서 이마트 대 키움 경기거든요. 자, 이 경기 에스에스지가 이제 최민준 선발, 키움이 요키시 선발입니다. 최민준 선수 지금 뭐 오 이닝 이상을 던진 적이 없거든요. 상당히 심각한 상태고, 지금 이마트 같은 경우는 지금 선발 요원들이 지금 전부 다 부상으로 지금 나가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대체 요원이거든요. 힘들어 보입니다. 그리고 이마트가 지금 최근 성적이 지금 곤두박질을 치고 있거든요. 반면에 키움 지금 최근에 성적이 급상승하면서 지금 오 위권을 노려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육, 상대 투수가 지금 요키시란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키움 승 핸디로 가져갑니다. 핸디. 그러니까 지금 이마트한테 핸디, 핸디 플러스 일 점 오가 주어진, 주어진 거죠. 이마트 핸디 패로 가져갑니다. 그리고 이제 히로시마 대 요코하마. 지금 오늘 나오는 투수들이 상태들이 저, 전부 지금 안 좋거든요. 상태가 심각합니다. 실점률도 많고 지금 방어율, 방어율, 방어율을 비롯해서 지금 뭐 피안타율도 엄청나게 높습니다. 요코하마 투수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방어율이 십 점대를 넘었어요. 지금. 그렇다고 해서 히로시마 지금 투, 오늘 나오는 투수가 엄청나게 던, 잘 던지거나 그러지가 않거든요. 지금 실점률도 많고 피안타율도 엄청나게 많거든요. 지금 기준점이 칠 점 오 점이다. 그래서 기준점이 너무 낮게 책정된 면이 있거든요, 지금. 글쎄 이게 지금 비가 와가지고 지금 우천 취소로 인해서 이게 진짜 재수없게 뭐 오 이닝 했는데 뭐 칠, 오 이닝 해가지고 칠 점 냈는데 이제 육 이닝에서 이제 우천 취소로 인해서 끝날 가능성을 지금 두고 기준점을 칠 점 오로 준 것이 아닌가. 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갈 수밖에 없어요, 지금. 오버를 가져갈 수밖에 없다. 우천 취소만 아니면은 오버가 유력하거든요. 문제는 우천 취소입니다. 이제 우천 취소로 인해서 진짜 아주 운 없게 오 이닝, 오 이닝 동안 이제 칠 점을 냈는데 이제 육 이닝에서 이제 우천 취소가 돼가지고 언더가 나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이어지지 않는 이상 오버가 유력하다고 예상이 됩니다. 그래서 오늘 뭐 이렇게 끝날 수밖에 없습니다. 이마트 즉 에스에스지 핸디패 그리고 히로시마 오버 이만 원 bet 하겠습니다. 이만 원으로 이렇게 맞춰보겠습니다. 이마트 핸디패 그리고 히로시마 오버 이만 원 bet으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. 전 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